다음 날 조계사 앞길에서는 전통문화마당이 펼쳐졌다. 올해도 외국인 등 만들기 대회는 인기 만점이다. 연등회를 찾는 외국인들은 연꽃등을 직접 만들며 등의 의미를 알게 되고 한국의 문화와 연등의 아름다움을 체험한다. 전통문화마당엔 백여 개의 단체와 사찰이 참여해 다양한 체험거리와 즐길거리를 선사한다. 각자 관심이 가는 곳의 자리에 부처님도 그리고 닥종이 인형도 만들며 시간 가는 줄 모른다. 평소 말로만 듣던 쪽물도 직접 들여보고 비꼬은 전통 혼례복도 입어본다. 스님이 된 것처럼 목탁과 법고를 힘차게 두드려보고 신나게 즐긴다. 국제불교마당은 인도, 티베트, 몽골, 네팔, 태국, 스리랑카, 일본, 대만, 캄보디아, 부탄, 미얀마, 몽골 등 인근 국가들의 참여로 볼거리, 즐길거리가 더욱 풍성해졌다. 특히 올해는 국내외 청년 대학생들로 구성된 연등회 서포터즈의 활약이 돋보였다. 전래놀이 마당에서는 아이들의 환호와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는다. 오감을 충족시키는 우리의 전래놀이야말로 지키고 계승해야 할 소중한 문화임을 느끼게 된다. 중앙무대에서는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졌다. 조상들의 백희잡기 전통을 계승한 공연마당엔 승무, 풍물 길놀이, 북청사자놀이, 줄타기 같은 우리의 전통문화 공연과 더불어 티베트, 네팔, 몽골, 태국, 캄보디아 등 아시아 국가의 전통문화 공연이 시민들과 만났다.